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 뽑을 거는요, 마지막에 대미를 장식할 이 뭐랄까 저한테는 추억의 아카데미 브랜드 이거 아시죠 여러분들?
프라모델.
오늘은 요거 프라모델 한번 뽑기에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탑을 좀 싸야 되겠죠? 집게가 한쪽은 구부러져 있습니다. 별도의 무게작은 없는 것 같아요, 외관상.
뒷면에도 망했구나.
양면에 망이 있다는 것은 그나마 좀 착하다는 거죠. 왜냐면 이거 같은 경우는 한쪽 망만 내는 샵들이 진짜 많고, 그나마도
오오오.
무게작을 또 하거나 아니면은 콩망 되는 샵도 있어요. 그 조그만 거.
그냥 뽑을 거면 항공모함 뽑읍시다.
그러니까 이거 밑에 걸 먼저 잡아야 될 것 같아. 아닌가? 탑이
안 들어왔어. 밑에 거 잡았네.
밑에 거 들으려고 했죠. 얘 먼저.
아이젠하워.
The World Largest Atomic Aircraft Carrier.
그냥 항공모함이에요.
네. CVN 69. 69!
그냥 항공모함이에요.
어디 꼈어? 난 안 보여.
아우.
이거 잡아야지 이제. 이거는 꿀망 안에 들어가 있는 상품이 아니고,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, 그 꿀망이 작고 상품이 크면은 난이도가 훨씬 더 있어요.
우와. 저 뒤에 되게 큰 건담 있다.
으따! 아!
가자!
오!
오케이.
오!
누르기? 안 되나? 안 되려나?
뒤 가서 밀기?
발 한 발로 찍어 눌러볼까?
뒤에는 못 들 것 같은데.
아, 이거 누르기 안 됐다. 그러면 이 꿀망 끝부분을 잡아서 조금 더 당겨와 볼게요.
접어! 아,
이쪽에서 잡으면은 이렇게 이렇게 갈 거거든요. 어차피 바닥으로 떨어질 것 같지는 않으니까. 그렇지. 아, 야, 저 망이.
눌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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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. 빨리 눌러.
이 상태에서 누르기.
그렇지! 아!
아!
헐.
뭐죠? 약간 그거 보는 것 같은, 인형에 그 지우개 피피 달아가지고 밖에 매달려 있는 것 같은.
택 걸린 거예요.
아, 이건 뽑은 걸로 인정이 안 될 거란 말이죠.
번쩍 들어야 되는데, 이거.
오! 아유, 야, 이거 큰일 났다, 이거.
아, 야, 어떻게 했다, 이거. 어떻게 딱 걸려서.
저 구부러진 데로 걸려야 돼.
됐다! 아!
야, 이거 결국 랜덤이 터져야 되나? 어떡하지? 걸려도 이렇게 걸리냐?
또! 자!
이거 봐, 에이. 일단 횟수가 아까우니까 잠깐 놔두고, 좀 작은 박스.
그럼 저 박스를 찢어서 알맹이만까지 갑시다. 아, 이렇게 되면 저 뒤에 있는 큰 건담도 못 뽑는데.
아니, 일단 사장님이 오셨으니까, 저 어제 했던 거, 마지막에 걸린 거, 저 wrapping 빼주셨거든요. 일단 사장님 지금 밖에 잠깐 나가셨는데, 물어볼게요. 저거는 어떻게 되는 건지. 랜덤! 이거 랜덤이다! 아.
랜덤이라고? Oh my god.
저걸로 했어야 하나.
야, 이거, 저 하나가, 완전,
들어올려! 어? 어디 꼈어? 어디 꼈어? 아, 근데 저것 때문에 방해돼. 아!
야, 이거 저거 없었으면 나오는 건데.
그나저나 꿀망만 또 들어야 될 것 같은데. 가자! 아, 저것 봐. 저거 없으면 나오는 건데.
틀어, 틀어, 틀어. 틀으면 나와, 틀으면 나와.
아. 저거 넘어갈 것 같아요. 그 뒤로 넘어간다, 넘어간다. 아.
야, 이거 망했는데?
얘를 들어봐요. 그 비행기를 번쩍.
이거를?
그러면 저게 안 들릴까, 같이? 응? 비행기 들라고요? 어? 얘가 알아서 있어. 근데 저게 안 빠지면 소용없는데, 다 안 빠지던데. 뭐야, 뭐야, 뭐야. 자, 총체적 난국입니다, 지금. 끝났고요.
아, 이거, 잠깐만, 사장님 콜 좀, 잠깐만요. 일단 옆에 사장님 오셨는데, 한번 시도를 하는 걸 일단 보여드리고, 이게 도저히 안 나올 것 같은 상황이면은,
네. 하여튼 10,000원 해가지고 안 나오면 인정해드리겠습니다. 예.
10,000원 해서요. <laughs> 알겠습니다.
예. 근데 우리 이렇게 뽑아가시는 걸 제가 몇 번 본 적이 있어서.
아니, 하다가 뭐 랜덤이 나오면은 나오긴 할 것 같은데,
그렇지, 그렇게 들어올려. 들어올려! 어우.
지금 이렇게 되는 거죠.
아, 요게 그때 걸린 거 요망이었었는데.
그러니까 진짜, 진짜 애매하게 지금 걸쳐졌어요.
이게 걸렸어. 아, 저기 긴 망에 걸렸네요.
예. 랜덤이 터지면 끌고 가줄 거거든요. 근데 지금 여기가 완전히 그 놓는, 사실 놓는 라인이라서 들으면 바로 놓고 들으면 바로 놓고 랜덤이 터지면 끌고 가줄 텐데 지금 일단은 그런 상황은 아니에요. 그래서 요거는 봐서 도저히 안 나올 것 같으면 뭐 사장님 판단하에 이거를 뭐 빼고 가든, 어?
오!
제가 끼니까 그래도 끌고 가는구나. 랜덤 안 터져도.
제발! 나왔다!
아, 이게 사장님 오시니까 나오네. 자, 결국에 서브 안 받고 제 스스로 뺐습니다.
예, 혹시라도 다음에 이런 경우가 생기면 이렇게 홍성 오빠님처럼 뽑아가시면 됩니다.
네. 아,
저 부르지 마세요. <laughs>
제가 좋은 선례를 남겼네요.
네, 원래 실력제죠. 그리고 자기 실력을 뽑아야 재밌는 거니까.
사장님한테는 좋은 그 선례가 생겼어. 이런 상황이 오면 제 영상 링크 딱 던지고 이거 보세요, 뽑히잖아요. 그럴 것 같은데? 아니, 결국엔 계속 시도하다 보면 뽑힐 수밖에 없는 게 랜덤이 또 터지니까. 어차, 아하.
아, 개탑. 아이젠 아오.
응?
근데 아까 뽑은 게 뭐였어요?
꼈다.
끌고 와. 그렇지!
일단 집게 빼고.
멈춰놓고,
야, 근데 이 망을 안 잡을 수가 없네.
하나 걸어서.
최대한 밑으로 끌고 가자. 망, 안 되네.
그렇지!
야, 나이스.
오케이.
이제 걸릴 일은 없겠다. 아, 끝났네.
아이젠 아오.
그래도 지금 큰 것만, 이거 나오면 큰 것만 두 개째거든요. 저렇게 어긋나게 끼시는 게 진짜 좋습니다.
그래, 이렇게 안 풀리거든요. 됐다.
오케이. 일단 걸릴 수도 있겠다. 커가지고 빼고 가야겠다.
키티 호크. 항공모함을 두 개 뽑았네.
이거 조립하려면 한 달 걸려. 안 해본 사람은 진짜 어려워요.
저 건담 욕심나. 겁나 커.
일단은 무게작이 없다는 게 신의 한 수네요.
좀만 이리로 끌고 와.
이거 지우개 달려 있었으면은 난리 났어. 착한 세팅입니다.
좀만 끌고 와.
왜냐면 얘도 집게 확 껴버리면, 야, 근데 이거 출구통 나올까 이거?
그렇지. 옆으로 넣어야 되는 것 같은데.
이거 완전 세로로 꽂아야 되는데 무리수일 것 같아. 전 두 개나 뽑았음에 일단은 만족을 하는 상황.
한번 더 끌고.
요 길다란 게 은근히 그 wrapping, 우리 옛날에 wrapping하면은 얇고 긴 건 의외로 뽑기 쉽잖아요.
오, 오, 아우.
막 이런 뒤집기로. 아이고, 이런 게 뽑는 맛이 또 재미도 있고 은근 쉬워요. 이런 거보다.
아.
예,
흠모다, 흠모.
오!
오, 좋아.
야,
아, 안 돼. 아.
좀 기다려주지.
새끼 겁나 터네.
아, 하나 더 나온 줄 알았네.
에이. 아. 아.
이야, 어렵다. 마지막에. 랜덤 터져라. 참.
여기까지.
그래도, 뭐야, 이거.
잘못하면 되는 거야?
69. 그 다음에, 키티 호크. 그래서 두 개, 총 4만원인가? 4만원에 두 개 뽑는데 성공했습니다. 대빵 큰 거. 요거 아까 꿀망 한 거하고 얘 15점씩 하니까 30점. 얘가 아까 60 몇 점이었지? 68점, 30점, 98점. 그 다음에 얘는 적당히 산정해 주신다고 하셨으니까 그럼 요거 푸시만 빼고 나머지는 전부 다 반납해가지고 자, 바꿔갈 게 요 진열장 안에
예. 이거 치즈장도 보셔도 되고,
요 정도 점수에서 가져갈 수 있는 상품이 많이 없지 않을까요? 여기는 좀 세 보이는데?
뭐, 다 돼요.
다 돼요?
다 해드리고 싶죠. <laughs> 일단 골라보셔야지.
아니, 해드리고 싶죠 해서 해드리면은 이것도 선례가 될 수 있는 거예요.
예. 아, 그래요?
왜 홍성오빠 바꿔줬는데 나는 안 바꿔주냐 이럴 수도 있으니까. 저 창고도 있는 것 같은데?
창고, 예.
그 안에 좀 봐도 될까요? 피규어 많다.
요거 바꿔가셔도 돼요, 요거.
아, 라면. 라면 좋아합니다. 근데 라면 요새 진짜 많이 뽑아요. 요새 또 라면 세팅이 또 이렇게 늘더라고.
예, 라면 세팅 하려고 준비했는데, 예.
먹거리 wrapping이 요새 전국적으로 좀 많이 느는 추세라서 또. 지금 여기 보시면 다 정품 피규어들이 이렇게 있는데, 제복도 있고, 뭐 POP도 있고,
레진도 있고, 건담도 큰 거, 예.
레진, 아, 여기 치매 로빈도 있네요. 아, 이렇게 많으면 선택하기 참 힘들어. 선택장애가 있어가지고. 여기도 있고, 레진, 저점수로 뭐 레진 같은 거 가져갈 수 있는 게 있어요?
지금 레진은 좀 더 하셔야 되고요.
아, <laughs> 네.
네.
그러면 저 정도에서 지금 가져갈 수 있는 최상의 상품 POP 한 개.
POP. 예, POP.
저 조로도 멋있는데. Z조로.
요거요.
네.
예. 요거, 특별히 유명하신 분이 오셨으니까, 저기, 요거는, 요걸로 드릴게요.
<laughs> 특혜 보면 안 되는데, 이거.
아, 특혜는 약간의 특혜가 있습니다.
근데 원래 보통 이제 대충 쓰는 거 따졌을 때 아마 사장님들이 좀 융통성 있게 좀 해주실 거예요.
약간인데, 예.
그건 어느 샵이나 가나 다 마찬가지이기 때문에.
예.
하여튼 여러 가지 지금 거의 뭐 세팅이 겹치는 거기 때문에 뭐 wrapping도 해봤고 꿀망도 해봤고, 꿀망은 진짜 이 스마일토이 기계에서 꿀망은 말도 안 될 정도로 조금 해지한 것 같아요. 얼마나 <laughs> 유지될지 잘 모르겠어요. 오래 유지되길 바라야죠. 여러분들도 좀 재미를 보셔야 되니까. 그래서 그렇게 하고 뭐 건담하고 푸시도 즐겨봤고요. 하여튼 이거는 여기까지 하고요. 이제 홍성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. 이건 여기까지 할게요.